안녕하세요. 저는 에제르 주얼스 대표 양희숙입니다. 보석 감정과 보석 딜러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보석 디자이너들은 정통으로 공부를 하고 하는 디자이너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화인 보석으로 정통을 고집합니다. 그러나 요즘에 너무 많은 명품이 쏟아져 와서 또 갖고 있는 자기의 오래된 안 쓰는 금, 고금, 장롱에 있는 거를 활용해서 많은 resetting과 디자인을 바꿔서 착용하는 시대가 됐어요. 장롱에 넣어놓지 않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트렌드는 명품을 따라가는 듯한 느낌도 들지만 또 자기만의 그 개성이 있는 주얼리로 만들어서 쓰는 경우가 많고 많이 그런 세팅을 도와주고 있어요.
에젤 디자이너님이 어떻게 리드를 하고 나가고 싶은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리드.
리드.
<laughs> 그 리더라는 거는 이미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이 앞서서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저희 고객과 저희 지인들과 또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분들의 선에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거를 100% 활용해서 요즘 디자인이 뭔지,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 또 이게 내 아이들이나 또 누구한테 선물을 하거나 물려줘도 괜찮은지, 이런 거를 이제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이제 선정해서 본인이 제일 가지고 싶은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 드리죠.
<laughs> 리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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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너무 이제 열려 있어요. 백화점이나 SNS를 통한 명품 브랜드나 또 좋은 것들이 너무 열려져 있어서 본인들이 이렇게 갖고 계세요. 난 뭘 하고 싶다. 뭐가 좋은데 이걸로 가능할까? 하고 여쭤보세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
이게 금이나 은은 플라스틱이나 유리하고 달라서 두들겨서 연마하는 거기 때문에 뭐든지 다 만들 수 있어요.
오.
그래서 충분히 원하는 디자인으로 만족스럽게 해드릴 수 있어요. 간혹 만에 하나 마음에 안 드신다 하면 다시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금은 세공이에요. 그래서 좋아들 하세요. 왜냐하면 자기가 본 거는 자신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도 있고 너무 고가라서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기 걸 활용해서 그런 느낌이 나게, 그래서 자기가 만족스럽게 이렇게 해드렸을 때 저도 기쁘지만 효과 만점이죠.
네, 에제르만의 자랑.
저희 에제르 손님들은 제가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다는 거. 제가 시작할 때 예를 들면 30명의 나의 고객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에제르가 운영이 됐다면 지금도 그분들과 그분 주변 분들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 같이 끌어온 거예요, 여태까지. 그래서 옆에 어쩌다 오신 분들 보면 굉장히 오래된 친한 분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손님이 아닌 그런 친한 분이시냐고 그래. 물론 친하기도 하고 손님이시기도 하지만 그분들이 에제르의 정말 기둥처럼 늘 버텨주셔갖고 여태까지 제가 하게 되었죠. 그게 저가 new member도 중요하고 또 뭐 정말 잘 나가는 좋은 분들도 중요하지만 그런 저의 오래된 그런 분들과 함께한 세월이 에제르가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예.
놀라셨죠?
네. 에제르만의 자랑인 작품. 그리고 절대 이거는 아까워서 영원히 소장하고 싶다라는 작품이 있나요?
있지요.
보여주세요.
대부분이 그런데요. 제가 이제 직접 만들기도 하고 직접 스톤을 골라서 디자인해서 또 오래된 그 앤틱의 느낌과 또 현재 유명 브랜드들 이런 제품을 생각하면서 에제르만의 것으로 만들었을 때 탄생되는 그 보석의 만족?
네.
그들이 주는 만족감 때문에 못 팔겠다, 너무 좋다 하는 것도 있고요. 또 고객의 요청으로 만들어졌는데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으로 보관하고 이제 고객께 돌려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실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여기 예쁜 유리 상자 속에 들은 이 루비는요. 근데 그 예물로도 쓰지만 파티용으로 제가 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두 번째로 사랑하는 루비 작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사랑하는 거는요?
원래 좋은 거는 금방 안 보여드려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있는 스톤들을 모아서 런던 올림픽 때 기념으로 제가 런던 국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거예요. 원래 런던 국기 색은 빨강색인데 저는 파랑이 많아서 파랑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뭐 이런 건 소소하게 많이 보신 거고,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이런 거는 전부 이제 예물이나 행사 때 격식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오,
요거는 티아라예요. diamond로 만든 거고요.
오,
요거는 이제 또 diamond로 만든 파티용 목걸이와 이제 목 귀걸이 이렇게 브로치 세트인데 전부 핸드메이드로 스톤을 구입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요거는 제가 소장품으로 가지고 있은 지 20년 됐습니다.
와, 안 파시는 거예요?
아, 요거는 제가 렌트를 좀 해드렸고요.
아,
팔지 않고 스톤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요. 네, 갖고 있고, 요런 거 제가 다 예물용이지만 애장품으로 가지고 샘플로 쓰는 거, 여기 있는 건 대부분이 다 그런 거예요.
작가님 드라마에,
또 종종 요런 건 제가 전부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이런 것도.
어?
요거 생각나세요?
아, 아, 타이타닉.
디카프리오 하면 생각나는 타이타닉. 네, 그 하트. 목걸이였지만 저는 목걸이보다 반지로 만들었습니다.
음, 아,
목걸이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파티 문화가 아니라 목에 이렇게 차면 잘 안 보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또 해놨고요. 정말 1번이에요. 1번 차례가 됐네요.
네, 1번. 에젤은 넘버원.
네. 제가 이제 에제르의 대표적인 보석으로 보기만 해도 가슴이 벅차지 않아요?
루비와 diamond와,
diamond와 이 영롱한 화려한, 저는 이걸 매일 하루에 2번 만지잖아요.
어, 아,
그런데도 가슴이 벅차요. 그러니까 이거 만든 지는 15년쯤, 15년이 넘었군요.
아,
15년이 좀 넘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가슴이 설레요. 하루에 2번씩 가슴이 설레면 15년 계산하면 몇 번 설렜을까요? 저 심장이 그래서 튼튼할 것 같지 않으세요?
거. <laughs>
하트가 너무 많이 그려져 갖고 멋있죠?
네.
저의 애장품이에요. 근데 이 디자인의 비밀이 또 있어요.
네.
제가 그 이제 명품 책을, 유명 디자이너들과 세계 명품 책을 수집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책 중에 그 제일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분들이 있지만 세계적으로 아름다운 리즈 테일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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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리즈가 리차드 버튼에게 받은 목걸이에요.
네.
그러니까 레드 카펫을 밟을 때 이제 준 선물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우연찮게 루비를 깎게 됐어요.
어.
그 깎은 돌을 제가 많이 갖게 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과감하게 그 책을 보고 만들게 되었어요.
아.
물론 그것만은 어림도 없죠. 그런데 저한테는 굉장히 가슴 벅찬 에제르 1호.
우와. 작가님, 이거 다 무슨 책이에요?
이게 제가
네.
가지고 있는 오랜 세월 동안 이제 한 권 한 권 사서 모은 책인데요.
네.
이 안에 이제 제가 작품을 모티브로 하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나 혼자만의 생각보다는 좋은 스승의 가르침이 필요하잖아요.
아. 아하.
근데 저한테는 이 책들이 저의 스승이에요.
아.
그래서 이렇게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만들 수 있는 건 무엇일까 늘상 찾죠.
오.
이 책들 속에서. 그리고 이제 매거진을 통해서도 많이 보고 있고요.
아. 네.
저는 이게 저의 스승이에요. 그러니까 열정이 있으면 투자하라.
어. 네.
어디다? 내가 하고자 하는 스승이 책이기 때문에 책에다가 투자해라.
네. 네.
요즘은 이제 이 코로나로 좀 우울한 시기이기도 하죠. 저희들 보석 업계는 예물이 많이 줄고, 물론 건전하고 심플하게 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능력에 맞게. 그러나 이 보석의 가치는 영원하기 때문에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선물하시고 싶을 때, 갖고 싶을 때 투자하십시오. 그거는 가족과 나와 또 미래에 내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정말 값진 보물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랑으로 만들어진 주얼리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